나는 오늘도 잠을 자지 못하고 있다. 캔맥주를 2캔이나 마셨지만 잠은 오지 않는다. 눈만 감았다 하면 누군가 어둠 속에서 나를 보고 있는 느낌이 든다. 방법이 없다. 그저 소파 위에 앉아 책이나 뒤적거리며 시간을 때우는 수밖에. 한시라도 빨리 잠이 오길 바라며 무료하게 몇 권이나 되는 잡지를 뒤적인다. 하지만 조금도 졸립지가 않다. 바로 이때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다. 지금 시각은 새벽 2시. 이 시간에 도대체 누가 날 찾아온단 말인가? 그게 누가 됐든 너무 무례한 거 아닌가? 나는 소리지자 다가가 도어스코프로 이 불청객이 누군지 확인한다. 그런데 내가 미처 이 불청객을 보기도 전에 그쪽에서 말을 건넨다.
계십니까? 죄송합니다만 옆집 사는 사람인데요. 열쇠를 잃어버려서요. 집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괜찮다면 댁의 집 창문을 통해 건너가도 될까요? 이런 시간에 이런 부탁드리기는 저도 싫지만 밖이 너무 추워서요.
우리 집 창문을 통해서 건너간다고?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여기 24층이라고. 이 얼마나 대단한 용기인가. 그런데 내게 언제부터 이웃이란 게 있었지? 우리나라에서 24는 불길한 숫자다. 그래서 여기 24층에는 분명 나만 살고 있는데 우리 집 양옆에는 몇 년째 사람이 살고 있지 않다. 난 여전히 소리를 죽인 채로 문에 얼굴을 갖다 댄다. 도어스코프를 통해 문 밖의 낯선 이를 확인했다. 그것은 차갑고도 차가운 눈빛으로 나를 보고 있다. 마치 도어스코프 너머로 내가 보이는 것처럼. 문 열어주지 말자. 그냥 못 들은 척하자. 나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며 소파로 돌아갔다. 문 밖의 그 사람은 두어 차례 더 문을 두드리더니 그대로 가버렸다. 그가 가버리자 이내 졸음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드디어 잠들 수 있겠구나. 나는 그렇게 눕자마자 잠들어 버렸다. 이튿날 내 방에 들어온 경찰 2명이 나를 깨웠다. 나는 도대체 어떻게 들어왔냐고 물었지만 그들은 거기에 대답하지 않고 엉뚱한 소리만 늘어놓았다. 어제 심각한 정신병을 앓고 있는 살인마가 우리 동네에 왔다는 것이다. 그 살인마는 어떻게든 피해자를 속여 문을 열게 했다고 한다. 집주인이 문을 열어주면 곧바로 그를 살해했다. 그렇게 어제 대낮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사람들을 죽였다고 한다. 한 집 죽이고 다음 집, 또 한 집 죽이고 다음 집. 문을 열어준 사람들은 모두 죽어버렸다. 그렇게 오늘 새벽 5시까지 사람을 죽인 그 괴물은 스스로 지쳐 잠들어 버렸다고 한다. 피투성이로 쓰러져 있는 그를 아파트 경비가 발견해 신고했고 그렇게 경찰에 체포된 것이다. 경찰은 수사 끝에 그 살인마가 우리 집에도 들렀을 것으로 보고 그렇게 나를 찾아온 것이다. 나는 간밤 2시의 일을 경찰에 털어놨다. 모든 걸 털어놓고 나니 갑자기 무서워졌다.
문을 열어주지 않았기에 망정이지 열어줬다면 나도 분명 죽었을 것이다. 그런데 나를 더 무섭게 한 것은 이어지는 경찰의 말이었다. 선생님, 저희가 어떻게 댁에 들어온지 아십니까? 선생님 댁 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닫혀 있었어요. 살짝만 당겼더니 바로 열리더군요.